와, 진짜 힘들게 생겼어. 안녕하세요, 망기입니다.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얼굴이 팅팅. 베이스 생카. 오늘 이걸 괜히 선택했네. 커버력이 하나도 없는데 괜찮아. 다음은 컨실러로 여기 엄청 크게 난 잡티들이랑 여러 개를 조금 가려줄 겁니다. 브러쉬로 안 넣을. 이제 파우더를 줄 겁니다. 여기다가 폰즈 파우더를 조금 덜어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트러블 한 거 위에다가는 폰즈 파우더를 얹어줄 거예요. 좀 밝아지라고 바닐라 코코를 발라줄 거예요. 밝긴 밝은데 해는 안 보여. 어제 저희는 요트 체험을 했는데 실은 제가 물공포증이 엄청 심해요. 엄청 엄청! 특히 물 중에서 바다를 너무 무서워하는데 최대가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물들에서만 놀아요. 워터파크, 파도풀 이런 데서도 친구들은 안쪽 들어가서 놀면 저는 그냥 나는 바깥쪽이 좋다고 하고서 바깥쪽으로 나가서 그래, 너 같은 애들이 나를 끌고 가가지고 딱 깊은 곳까지 가면 숨이 안 쉬어져요.
제일 안쪽 그런 데 들어가네.
그래가지고 그냥 빠져나와요. 실은 그걸 극복하려고 초등학교 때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배웠어요. 어른 풀에서 수영을 배우는데 그 수영장에서 수영하다 거기서 빠진 거야. <laughs> 트라우마를 2배로 더 얻어가게 됐지. 거의 난생 처음으로 바다 수영을 제가 해냈답니다. 그게 영상에는 안 담겼던데 보니까 몸에 힘을 너무 빳빳하게 주고 있다 보니까 <laughs> 튜브에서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넘어질 뻔한 거예요. 저는 만약에 그래서 내 얼굴에 바닷물이 닿았다, 정말 바로 즉사거든요. <laughs> 전 진짜로 정신을 못 차렸을 것 같아요. 그때 순간 제 친구가 제 옆에서 튜브를 탁 잡아가지고 제 중심을 딱 지켜줬죠. 그래서 어제 그 리조트 수영장에서도 물 얼굴에 한 2번 정도 묻혔나? <laughs> 제일 무서운 물 색깔 순위가 있어요. 일단 남색, 심해의 색깔. 그거는 보기만 해도 오금이 저려.
너 스노클링 이런 거.
나 바로 사망. 그리고 빠지나 이런데 초록 색깔 물 아세요? 그런 거 진짜 못 가겠어. 그냥 내 몸을 넣고 싶지 않아요. 그 다음이 바다의 파란색 물인데 저희가 딱 튜브에서 딱 올라오니까 배로 해파리 2마리가 지나가는 거 있죠? 저희가 있던 자리로. 그러니까 오늘 사진이 목적인 여행이거든요. 오로지. 다음은 눈썹을 그려줄 겁니다. 섀도우는 요놈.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아리따운 거. 뷰러를 먼저 이 데이지크 팔레트를 또 갖고 왔어요. 약간 피치 색상에 골드 펄이 자글자글하게 박혀있는, 제가 항상 PT를 화요일, 목요일이거든요. 무릎 상태가 너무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걸을 때마다 너무 아파서 아예 헬스를 안 가고 있었어요. 저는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못 갈 것 같다라고 했더니 마사지를 해줄 테니 오라고 하더라고요. 이건 진짜 미쳤다고 생각해요. 제가 여기다 사진을 첨부할게요. 여기 요 사진. 미친 거 아닙니까? 폭행 수준이라고 제 친구는. 그냥 피멍을 막 들여놓은 거예요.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 상황에서 너무 아프고. 그래서 헬스장에서 엉엉 울었어요. 다음은 요 색상으로 삼각존만 먼저 살짝 채울게요. 변기에 앉았는데 변기에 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너무 아파서. 해줬으면 아이라인을 그려줄 겁니다. 롬앤 메밀꽃 아주 야무지게 잘 쓰고 있어. 제일 진한 컬러로 또 이 아이라인을 덮어줄게요. 이거 안 하면 이젠 아이라인 한 것 같지가 않아. 다음은 마스카라 해줄 겁니다. 위 그리고 아래. 아 맞다, 원래는 7월 7일에 제 대학교 동기들 한 6명 정도 해서 대전에서 모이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대전이 또 코로나가 너무 심해지면서 부모님들이 대전에 못 오게 하신대요. 그래서 그 만남이 취소가 됐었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공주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오늘따라 화장이 안 돼. 공주 근데 놀러 가는 사람이 있나?
아, 그니까.
그리고 볼터치를 발라주고 있을게요. 제가 요즘 제일 많이 바르는 조합이죠? 롬앤의 블루베리 칩이랑 라카의 블리크 요런 아이. 오늘은 또 사진이 메인이기 때문에 각설탕 화성인 봤어?
지려?
혹시 보셨나요? 그 각설탕만 오지게 처먹어. 초코에도 타서 먹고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고 설탕을 막 그렇게 먹어.
아,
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.
어.
그때 있는 용돈 없는 용돈 마트에 가서 각설탕을 샀지. 그리고 씹어 먹었어. 근데 그걸 이제 좀 먹다가 이제 엄마가 그걸 발견하신 거예요, 제 방에서. 그래가지고 막 혼나고, 그리고 그 뒤로는 각설탕을 안 먹게 됐지. 다들 막 화성인 한 번쯤 따라해볼걸?
나 한 번도 안 따라했어.
아하! 그래도 일주일은 먹었을걸?
어, 많이 먹었네?
진짜 대박이지. 오늘은 요 펄, 저번에 이쁘다고 했던 걸 한 번 더 써줄게요, 오늘도. 헉! 너무 진하게 발랐다. 이 접착, 이 력이 이렇게 좀 털어내도 절대 안 떨어져요. 처음 바를 때 잘 발라야 돼. 아니면은 수습이 좀 불가능해요. 저는 처음에 망쳤기 때문에 이제 수습할 수 없어요. 이번에는 똑같은 펄로 언더에 발라주도록 할게요. 클리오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겁니다.
그리고 이 파우더 브러쉬로 아까 해놨던 일단 입술은 오늘 뭘 바를까? 아임미미 멜로우 핑크 슬리브. 이런, 원래는 얘를 메인으로 발라도 너무 예쁜데 오늘은 넌 그 정도의 자격은 없다. 얘를 안쪽에 얘를 바를게요. 입생 12번. 색깔은 진짜 얘는 다시 살 거야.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마무리하고 오면 끝!